자, 사자성어 퀴즈 갑니다.
네.
자, 큰 그릇은 늦게 이루어짐.
대기만성.
정답. 동쪽에서 질문하고 서쪽에서 대답함.
동문서답.
딩동댕. 하늘은 높고 마른 살찜.
천고마비.
대나무를 쪼갤 기세.
파죽지세.
한치의 쇠붙이로도 사람을 죽일 수 있음.
촌철살인.
딩동댕. 소 귀에 경읽기.
우기독경.
겉은 부드럽고 안은 강함.
외유내강.
과장되고 헛된 생각.
과대망상.
한 조각의 붉은 마음.
일편단심.
눈 아래에 보이는 사람이 없음.
아나무인.
넉넉하고 부드러워 결단성이 부족함.
우유부단.
작은 것에 욕심을 내다 큰 손해를 입음.
소탐대실.
홀로 푸름.
홀로푸름.
음.
독야청성.
각각의 사람마다 다른 특색이 있음.
각, 인, 각, 색.
사방에서 초나라의 노랫소리가 들려옴.
사, 면, 초가.
딩동댕. 토끼 사냥이 끝나면 개를 삶아 먹음.
토, 사, 구팽조.
자, 서로서로 돕는다.
상부상조.
황새와 조개가 싸우다가 어부에게 잡힘.
어부지리.
세상에 널리 도움을 줌.
홍익인간.
앞을 내다보는 안목.
성견지명.
산에서의 싸움, 물에서의 싸움.
산전 수전.
아홉 번 죽을 뻔하다 한 번 살아남.
구사일 생.
쓴 것이 다하면 단 것이 옴.
고진 검대.
일곱 번 엎어지고 여덟 번 일어남.
칠전 팔기.
옛것을 익히고 그것을 미루어 새 것을 암.
운고 치신.
지식과 행동은 하나로 합쳐야 함.
지행합일.
머리는 용이고 꼬리는 뱀임.
용, 두, 사, 미.
겉과 속이 같지 않음.
표리부동.
돌 한 개로 새 두 마리를 잡음.
일석이조. 와, 좋겠다.
용을 그리고 마지막으로 눈동자를 그려 넣음.
화령 잠정 지.
대나무 말을 타고 놀던 옛 친구.
충마고 우 탁디리 끼리끼리.
묶은 사람이 문제를 풀어야 함.
결자해지.
처음 뜻을 계속 유지해야 합니다.
초지일관.
자, 금이나 옥과 같은 법률의 조목.
금과옥조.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네.
흘러다니는 말과 날아다니는 말.
유언비어.
유언비어 정답. 박수. 잘했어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